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코인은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오늘 먼저 이 뉴스를 먼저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이 기관들의 매집이 가속되고 있다라는 그 부분과 함께 XRP 리플 코인 또한 수많은 기관과 기업들이 계속 사 모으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해당되는 그 부분인 어느 정도의 매집량이 늘어났을 때 확실한 상승력을 가져올 것인데, 그 전까지는 이렇게나 기관들 그리고 기업들이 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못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까 하거든요. 자, 이 뉴스 보시면 미국의 5조 달러가 적자에 대해서 비트코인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그 부분이 기관들의 매집이 가속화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 뉴스를 보시고 이 뉴스도 한번 봐보시죠. 리플 코인 관련해서 나스닥 상장사 비보파워는 리플 코인의 준비자산으로 만들겠다. 그래서 제도권 진입에 초읽기를 갖고 있는 XRP 리플 코인이다라고 합니다. 자, 비보파워, 나스닥 상장사, 우리가 말하는 이 기업들이 해당되는 리플 코인을 사 모으면서 준비자산으로 만들어가는 과정. 이게 비단 미국의 기업뿐만 아니라 중국 기업도 마찬가지죠. 자, 중국의 자동차 호텔 기업인 웨버스의 인터내셔널은 3억 달러의 리플 전용 기업 재무부의 구축 계획을 나섰다. 자, 이것 또한 미국과 중국 기업들이 대부분 현재 시점 XRP를 사 모으고 있는 관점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날짜 리플코인, 그리고 최근에 리플코인, 석 달 동안 <laughs> 리플코인은 어땠습니까? 횡보 라인을 가져오는 정말 지긋지긋한 이 박스권 라인을 만들어주고 있죠. 오늘도 마찬가지죠. 3,000원을 또 한번 위태위태하게 만들고 있는 현재 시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리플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모두 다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고 관망세가 이어지고 있는 현재 시장의 모습이라는 걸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메이저 코인들 모두가 다 없는 거래량, 정말 거래량이 너무나 안 나오고 있죠. 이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왔다 갔다 힘없는 모습을 이 3,000원대 라인에서 계속 보여주고 있는 XRP 리플 코인이다. 근데 이러한 모습을 만들어 놓은 주요 배경은 뭐가 있습니까? 바로 미국의 관세입니다. 자, 미국의 관세 뭐 지긋지긋하시죠? 트럼프의 한마디 말만 있으면 떨어지고 트럼프의 한마디 말만 있으면 올라가고, 이러한 부분이 계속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시장도 그 피로감이 누적될 수밖에 없는 현재 시장의 모습이라는 걸 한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우리 XRP 리플 코인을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까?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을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우선 참고로 XRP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있는 배경, 바로 모멘텀. 이건 뭐가 있죠? 첫 번째로 우리가 자주 얘기하고 있는 이제 곧 나올 ETF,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이 점차 커지고 있어요. 이 부분은 또 다른 이야기로 봐서 기업과 기관들은 추가적으로 이 리플 코인을 사 모을 수밖에 없는 관점을 가져올 수밖에 없다. 왜? ETF라는 것은 펀드입니다. 이 펀드를 운영하기에는 개인들 자금만으로 운영하는 펀드 보신 적 없을 겁니다. 고래들의 자금이 무조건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라는 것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미국의 달러와 같이 움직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모든 부분들이 바로 XRP 리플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모든 부분들 같이 자료 넣어드릴 거니까 우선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으로 곧바로 연결되는 링크거든요. 자, 핸드폰으로 보시든 컴퓨터로 보시든 상관없이 이 링크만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연결되면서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거든요. 이 자료는 차트에 대한 분석 자료뿐만 아니라 상승에 대한 모멘텀으로 같이 확인할 수 있는 부분과 함께 톡방 링크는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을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확실한 수익 구간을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 지금 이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라는 거 한 번 더 거듭 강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씀을 드렸던 해당되는 미국의 기업들, 중국의 기업들이 계속 사 모으고 있는 현재 시점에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ETF로 대규모의 자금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해당되는 ETF 상품은 뭐라고 했습니까? 펀드 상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펀드 상품에 비트코인도 들어오고 있고 이더리움도 들어오고 있다. 근데 지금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현재 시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게 비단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해당되는 게 아니거든요. 리플 또한 마찬가지예요. 리플 파생상품 선물 ETF가 출시가 되었죠. 그 선물 ETF의 거래량 자체가 5조 원을 돌파했어요. 5조 원을 돌파했다는 건 그만큼 시장의 기대치가 엄청 높은 현재 시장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 말 그대로 이제 곧 현물 ETF도 출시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기대 가치가 더욱더 큰 현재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우린 판단할 수 있죠. 자, 이거 한번 보세요.
말씀드렸던 리플 XRP 코인은 이제는 투기 자산을 넘어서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핵심으로 부상하고 있다. 말씀드렸던 비보파워, 웨버스 등의 대규모 리플 코인의 투자가 이어지고 있고 사우디 아람코, 이 국영기업까지도 리플 랩스를 활용하면서 확실한 기대 가치가 더욱더 커지는 XRP 리플 코인은 전체적인 글로벌 금융시장의 인프라 핵심으로 현재 부상되고 있다는 거. 이러한 부분을 뒷받침하듯이 현물 ETF의 출시 또한 가격 급등 전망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해당되는 ETF가 언제 나올까? 도대체 언제 나오는데 계속 이렇게 말만 하냐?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이 뉴스를 먼저 한번 보시죠. 자, XRP 리플 코인 이제 곧 15달러 갈 것이다 라고 하는데, 자, 15달러는 큰 의미가 없죠. 왜? 3달러도 돌파하지 못했는데 15달러가 무슨 말이냐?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니까 이건 제외하고 볼게요. 자, 제외하고 XRP 리플 코인은 SEC의 소송이 종결을 앞두고 긍정적인 분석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소송 종료가 도대체 언제 나는데 그러냐? 바로 6월 16일입니다. 자, 6월 16일 날 가상화폐의 운명의 날이라고 해요. 자, 우리가 SEC는 미국의 증권위원회라는 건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이 SEC가 XRP를 엄청나게 압박했었거든요. 왜? 너희는 증권이니까 우리 증권법을 따라야 된다라고 하면서 4년이 넘게 법정 공방을 계속 펼쳐왔습니다. 근데 트럼프 정권이 바뀌면서 SEC 위원장도 바뀌었고 그 부분에서 XRP와 SEC는 서로 합의를 했으니까 이거를 승인해줘 라는 부분이 이제 남아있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6월 16일이에요. 그래서 우린 리플, 그러면 이제 더 이상 SEC가 가장 큰 악재성 이벤트였는데 이제 이 이벤트가 없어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도 그럴 것이 이 6월 16일 날짜에는 SEC가 항소법원에 제출해야 될 주요 보고서의 기한이 마감되는 날이에요. 이 문서가 제출됨에 따라서 리플과 관련한 벌금 배분, 항소 절차에 대해서 결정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이 이야기는 곧 ETF, 현물 ETF, 이거는 SEC가 승인을 해줘야 되거든요. 현물 ETF가 곧 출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 이러한 부분만 보게 되면 아, 이제 XRP는 고생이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이 바닥 박스권 라인을 계속적으로 바닥만 기고 있으니 답답한 흐름은 당연히 누가 뭐라고 해도 맞습니다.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죠. 여기 5,000원까지 올라갔을 때 그냥 급등시켜서 올라갔습니까?
아니죠. 차트를 조금 작게 볼게요. 작게 보게 되면 어떻게 올랐습니까? 자, 작년 11월 이전까지 1000원대 밑에서 4년 동안 있었다가 1달러를 돌파했고 2000원 돌파하면서 3000원대, 4000원대, 그리고 5000원대까지 돌파했다가 5000원대는 돌파 못했습니다. 5000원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거든요. 자, 어떻게 올라갔죠? 이러한 계단식 상승을 통해서 움직임을 가져왔다라는 거. 근데 떨어질 때 보면 어때요? 계속적인 바닥을 확인하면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떨어진 걸로 보이겠지만 재차 끌어올리면서 이 라인대를 유지하고 있죠. 어느 라인대입니까? 3,000원, 3,250원, 그리고 3,500원의 박스권 상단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3,500원을 돌파하는 그 시점은 새로운 시세가 나올 시점이 굉장히 유력하죠. 근데 그 부분 자체가 다음 주 빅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시점이다. 근데 무턱대고 그냥 올릴 수 있습니까? 지난번 상승률 갖고 왔을 때도 그냥 올린 게 아니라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 가격이 맞는지 아닌지 테스트를 받으면서 움직였다 라고 한다면 지금 이 시점 또한 당연히 계단식의 첫 단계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 왜? 이때 올랐던 건 왜 올라갔습니까? 트럼프의 정권을 잡고 트럼프는 뭐라고 했습니까? 자기가 가상자산 시장의 대통령이 될 것이고 우리 미국이란 나라는 가상자산 시장의 수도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끌어올렸어요. 근데 이 두 가지 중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ETF, 스테이블 코인 이런 게 있습니까? 없죠. 그렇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죠. 그러한 부분이 지금의 현재 시작점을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린 이 시점을 어떻게 공략하는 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지긋지긋한 횡보 라인이 석 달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격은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3,000원대 라인을 유지하면서 물론 3,000원을 이탈했다가도 다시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만 당연히 답답한 흐름은 맞죠. 근데 지금 라인은 완벽한 지지라인, 완벽한 바닥 구간을 확인하고 있는 절차가 여러 번 겹겹이 확인하고 있는 시점이었다면 우리는 이 시점부터가 새로운 상승에 대한 계단식 상승의 시작점일 수 있다는 것도 한 번 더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점에 매수했던 분들 당연히 지금은 굉장히 힘든 시기인 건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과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확실한 매입 단가 높다라고 한다면 매입 단가를 낮추고 수익권 높이는 부분이 필요하겠죠. 오늘 그 부분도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 건가를 하나씩 체크하시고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요 링크거든요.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이 되실 거예요. 자, 들어와서 자료를 먼저 받아보시고 톡방 링크 또한 같이 받아보시면 더욱더 좋겠죠? 왜? 자료에서는 차트에 대한 분석뿐만 아니라 상승에 대한 모멘텀도 같이 말씀을 드리면서 톡방에서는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을 도와드릴 거거든요. 우선 자료를 받아보시고 마음에 든다. 그런 다음에 톡방 들어오시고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받는데 마음에 안 든다. 다시 나가셔도 상관없어요. 다 무료니까 말이죠. 이 부분을 명확하게 확인하고 투자하는 것과 모르고 투자하는 것은 확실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도 한 번 더 고민하시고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